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직 설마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일 대한전선 주가는 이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재밌는 좀 움직임이 보였어요. 장중 십일 퍼센트 삼만, 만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 상승했다. 윗꼬리 달고 살짝 빠졌는데 금일도 장 초반 지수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전일 일단 들어온 수급이 일부 빠져나갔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갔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단발적인 물량 소환 후에 다시 재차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 여기 볼벤 상단 만 삼천육백 원을 강하게 좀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의미 있는 어, 재료가 필요하죠. 일단 재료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다 보니 오늘 재미있는 재료 어떤 거 나왔는지 확인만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언급드렸던 이제 미래 먹거리, 어, HVDC 사업 여기 나왔습니다. 사십조 엘에스전선과 대한전선이 유럽, 일본 등 여섯 개 기업이 체결하고 계약에 참여한 이 사십조 원 사업 규모 참여 기회를 확보했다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수주가 아니다. 이 내셔널 그리드가 총 사업 규모가 약 백십조, 앞으로 팔 년간 열다섯 개 이상의 해저 지중 에이치디, HVDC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대한전선은 최장 팔 년 동안 내셔널 그리드가 추진하는 오백이십오 케이와트, 어, 이제 킬로와트 그리고 삼백이십 킬로와트급 HVDC 케이블 시스템 프로젝트 입찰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어, 왜냐면 대한전선은 국내 최초로 오백 킬로와트 전류형 그리고 오백이십오, 어, 킬로볼트죠. 킬로볼트 전압형 HVDC 지중 케이블 시스템을 개발하고 국제 공인 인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구월 미국의 삼백이십 킬로볼트 그리고 전압형 케이블을 처음으로 수주하면서 사업을 본격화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유리한 고지에 어, 들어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제 공급 계약이 앞으로 나올 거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주, 주가가 강한 움직임 좀 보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요겁니다. 육 년 동안 끌었던 특허 전쟁이 일단은 일단락 됐는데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라고 해요. 엘에스전선과 대한전선이 일 년, 뭐 일 승씩 주고받았다고 하는데 일단 최근 이심은 어, 손해배상 청구액이 사억에서 십오억으로 늘어나면서 엘에스전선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일단은 정리되는 수순이었지만 최대 십일조 규모의 서해안 해저전력 고속도로 사업 앞두고 해저 케이블 기술 유출 의혹 이 세 번째 소송전으로 비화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별거 아니었어요. 뭐 사억, 십억 해봐야 별거 아닌데 이 시한폭탄은 요 해저 케이블 기술 유출 의혹입니다. 물론 엘에스가 대한을 공격하는 부분이에요. 대한전선이 이제 방어해야 될 입장인데, 이게 더 재밌는 이유가 이 시한폭탄을 앞두고 현금 부자인 호반건설이 엘에스 지분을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소송전 및 기술 유출 의혹 변곡점을 앞두고 지분 매입한 이유가 뭘까? 중복상장 이슈를 치르고 있는 엘에스그룹, 엘에스그룹의 중복상장은 예전에도 한번 다뤄드렸는데 상법 개정이 됐지만 그 전에 빠르게 엘에스는 자회사를 계속 상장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지배구조가 흔들릴 수 있는데 현금 부자, 호반그룹 중에서 유일하게 상장회사가 대한전선입니다. 그만큼 자금력이 있다는 거죠. 자산 규모, 현금성 자산 규모만 일조 육천억에 달하고요. 호반건설만 칠천칠백오십이억을 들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예전 하림그룹이 에이치엠엠 인수할 때 손해 감수하면서도 하림의 우군 역할을 했습니다. 호반이. 그만큼 대한전선이 상장사는 유일하기 때문에 경영권 분쟁 등의 자유로운 만큼 오너 일가를 상대로 과감한 투자를 할 수 있다. 엘에스 지분을 계속 사들일 수가 있다는 거죠. 호반그룹은 과거 한진칼 경영권 분쟁에도 뛰어든 경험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고기를 좀 먹어봤다는 거예요. 내가 엘에스 지분 그래 한번 뛰어들어가지고 너희들 흔들어 볼게. 어, 그러면 꽃놀이 패죠. 지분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왜냐면 예전에 한진칼 쪽, 그 대한 쪽 투자했을 때 꽤 짭짤하게 먹고 나왔거든요. 엘에스 주가가 올라가면 지분 투자를 잘한 거고, 지분이 늘어나면 경영권을 흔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추, 어, 요렇게 기술 유혹, 기술 유출 의혹, 요 이, 이 라운드가 시작될 때 유리한 입장에서 컨트롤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재밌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먼 미래예요. 아직 뭐 소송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제 경찰 내사 단계라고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불확실성은 남아있지만 당장 코앞에 닥칠 위기는 아니다. 오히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엘에스 지분을 사들이는 부분으로 주가를, 엘에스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 대한전선도 같이 따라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 미래 먹거리 낙점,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브이디씨, 어, 지중 해저 케이블 쪽에 대한전선이 수주를 한다면 앞으로 모멘텀은 충분하다. 그리고 저는 제일 바라고 있는 부분이 실적이에요. 올해 지난해보다 어, 올해도 실적이 기대되는 만큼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발표 전에 눌러주면 충분히 진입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만큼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대한전선 목표가가 제가 일 차로 한 만 이천 원 정도, 만 사천 원 정도 예전에 말씀을 드려서 일 차 목표가입니다. 비중을 일부 축소할 타이밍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요 만 이천, 만 오천이백 원 이렇게 뚫고 올라간다면 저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만 팔천 원에서 앞자리 이자 보는 데까지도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볼 수 있다. 근데 대한전선이 이만 원 올라가 봐, 올라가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크지는 않습니다. 만 팔천 원, 이만 원 가더라도요. 오히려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어, 제가 조기 대선 관련 테마 꼭 한번 잡아보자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래서 조기 대, 이제 대한전선을 팔고 사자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지금 남아있는 총알 예수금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대선, 조기 대선 관련 일 탄은 인맥주였고요. 이 탄은 정책주인데 인맥주는 지금 한 종목은 이미 올라가고 있고 한 종목은 지금 잡을 수가 있고요. 어, 정책주는 아직 두 종목, 어, 매수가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오히려 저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조기 대선이 확정되면 수요일, 목요일, 화, 수, 목 이렇게 삼 일 동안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 보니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대한전선 주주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요 피피티 자료로 만들어 놨어요. 피피티 자료 받으시는 건 그냥 간단합니다. 어, 제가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당연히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네이버 설문 참여해 주셔서 이제 정치적 관념이나 입장 떠나서 주식 관점으로만 보겠다 체크해 주시고 저희 채널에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적어주시고 안 하셔도 돼요. 없으면. 그리고 조기 대선 프로젝트 피피티 자료 받을 연락처 정확하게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된다. 십 초, 이십 초도 안 걸리고요. 무료니까 꼭 참여하셔서 요 내용만큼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기 대선 확정되고 난 다음에 이 네 종목 계속 브리핑을 드릴 건데 한 달, 두 달, 딱 두 달 안에 변, 이제 변동이 굉장히 심할 거잖아요. 샀다 팔았다 한두 번 정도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부분이라 나중에 종목 놓치고 땅치고 후회해도 늦습니다. 이번 주가 마지막 기회이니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